일단은 뭐가 먼저? 어, 숨쉬다 기능을 중복하지 말아달래요. 근데 지금 보면 당장 필요해 보이는 게 있죠. 뭐가 필요해요? 왜? 어, 얘도 만들어야 되고 얘도 만들어야 되니까 가 이유인 거죠. 일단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뭐라 안 하겠지. 빨간 줄을 옮겨갔어요. 얘는 왜 뭐라 하는데? method가 없다고 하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것도 한번 예상을 해볼까? 이 method의 모양을. Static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왜? 여기 new 해서 쓰고 있잖아. 그럼 static 아니야. 그럼 return 타입은요? 딱히 없어도 되는 거 아니야? Return value가 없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어, 이 자리에 남겨서 뭐 할 건데? 필요 없어. 그러면은 void인 거고 숨쉬다인 거고 매개 변수는요? 필요 없어. 왜냐면 인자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질 거란 말이지. 그러고 나서 사실 실행하면은 뭐 되긴 해요. 근데 이렇게 쓰면은 이 개념 안에 얘가 포함되는데 중복이 아닌가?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해주는 게 더 나은 거 아닌가? 라는 거예요, 그냥. 어, 얘를 이용해서 다음 문제를 쭉 진행을 해보자면, 뭐 가정은 이렇고요. 요구사항은 아래 나와 있는 바와 같아요. 그러니까 짜져 있는 거야. 어느, 어느 정도는 되어 있는 건데 요구사항에 맞게 내가 수정을 하면 돼요. 그럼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동일한 이유로 지금 뭐가 필요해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까지 문제 없고 얘는 왜 뭐라 해요? 어, method 없어서니까 만들어주면 되겠지. 그럼 방금 전 거랑 비슷하게 만들어지겠죠? 대신에 출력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러면 일단 끝나는 거죠. 그래서 동작 한번 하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얘는. 두 번째, 어, 이런 거 만들어 달래, 더. 이 클래스 필요하겠죠? 일단 만드는 거야, 그냥.
그리고 또, 또 하나 만들어 줘야겠지. 그리고 실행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끝이에요. 이거 이- 여기까지는 끝이에요. 그냥 요구하는 바는 여- 이게 다예요. 잠깐만, 이거를 에디터. 어. 요구하는 바는 전부 들어줬기 때문에 또 넘어가면 돼요. 그냥 만들고 어차피 안에 method 저는 이거 복붙한 거니까 그냥 들어있는 채잖아요. 어. 그리고 출력도 똑같이 나와야 돼. 그냥 복붙해도 돼. 어, 끝나는 문제죠, 얘는. 다음 요구사항 보니까 중복됐대. 딱 봐도 지금 중복이잖아요, 이만큼. 그래서 중복을 제거하려고 이제 얘네들끼리 어떤 관계를 맺어줘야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는 흰오리다. 맞는 말이에요? 틀렸지, 이거. 우리는 청둥이다. 이거 맞는 말이에요? 이거 아니야. 반대로 뒤집으면 맞는 말이죠. 아까 전에 A is B라 그랬잖아요. Extends 오리 하면은 A is B 관계가 성립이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머릿속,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 관계가 성립이 안 되면은 엔간하면 상속은 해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에이비 테스트라고 합니다. 실제로 하는 거예요, 이거. 어, 에이비 테스트. A는 B다의 관계가 성립될 때만 상속을 써주는 게 좋다. 이렇게. 그러면 중복 제거가 된 거네요. 왜? 어, 상속을 통해서 기능을 물려받았기 때문에가 되겠죠. 다음. 어, 뭔가 하나 더 나왔어. 이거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똑같이. 아, 얘는 뭐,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 이러면 끝나요. 왜? 어차피 출력 다 똑같이 되는데? 그러면은 오리 한, 어, 오리 종류가 하나 더 늘어나면은 그냥 extends 오리 하면은 편하잖아요. 어차피 기능은 여기 하나 정의되어 있으니까 이거 그대로 물려받으면 될 거니까요. 이거 이해돼요? 어, 어차피 있는 기능 물려받으면 얘는 뭐 안에 또 이렇게 안 만들어도 되잖아. 여기 이렇게 만들면 또 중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이렇게 해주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사실 여기서는 뭐 중복 제거 이런 말이 없어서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어, 당장 중복 제거해주세요, 뭐 상속해주세요 이런 말 없었잖아요. 그다음 문제 보면은 이게 문제라는 거죠, 지금. 출력이 조금 이상해요라는 거잖아요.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출력이 조금 이상하대. 이렇게 나오는 게 맞지 않나? 라는 태클이 들어온 거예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어, 상속을 통해서 해결을 했단 말이지, 나는. 근데 상속받은 내용은 이렇게 출력되는 문구가 여기 있는 거죠. 근데 얘는 더 이상 그러면 안 된대. 그러면 자, 이 method를 바꾸는 게 나은 선택인가? 아니면은 method overriding을 하는 게 나은 선택인가를 고민해 봐야 되겠죠. 못 날게 하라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뭐야, 이건 그냥 새로운 method가 하나 더 정의되는 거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나오면 된대. 그럼 잘 나오죠. 근데 이 방법은 안 좋아요. 이 방법이 안 좋은 이유는 뭘까요?
고무오리에 날다라는 method를 갖고 있어서.
갖고 있어서? 아, 그냥 여기는 하나가 더 추가된 것 뿐이라서?
네.
아니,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 방식은 별로예요. 자, 지금 보면 어, 최상단에 오리라는 어떤 클래스가 하나 존재하고 여기에 그래, 이렇게 해보자. 오리라는 클래스가 존재하고 여기에 뭐 날다라는 method가 있대. 그리고 여기 고무오리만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고무오리가 하나 등장했고 여기서 overriding이 아니라 그냥 상속을 받았으므로 지금 형태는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맞죠? 지금 그림이죠. 이게, 이게 오리고 이게 고무오리야. 맞아요, 이거?
네.
맞지? 나는 하나 더 쓴 거니까, 하나 더 만든 거니까. 맞죠? 근데 지금 예시가 요거 하나잖아요. 그래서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 이게. 이게 좀 더 와닿으려면은 만약에 오리 클래스 내부에 method가 뭐 이만큼 있대. 이렇게 여러 개가 있대요. 상속받으면 뭐예요, 얘는? 이거 다 들어오지. 그 중에 나는 이 날다 method가 마음에 안 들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걸 상속을 끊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지? 이게 그냥 싹 다 날아가는 거죠. 근데 나는 이거 하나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뭐 이런 거 더 추가할 거야. 이러면은 낭비예요, 낭비. 이때 좋은 방법은 얘만 덮어 쓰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에 여러 개라고 가정을 해야 돼요. method가 여러 개인 경우. 그럼 일단 상속은 받는 게 이득인 거 아니야? 얘 입장에서는. 그지? 그러니까 일단은 상속은 받아놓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은 똑같은 이름의 method로 재정의 해버리는 게 더 나은 선택이다 라는 거예요. 이건 좀 이따 또 나오니까. 어, 우선은 해결했어요. 어, 보니까 또 하나 만들라네. 요거. 이제 여기서도 지금 overriding 해서 해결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만들 거야. 그러면 또 해결이 돼요. 왜냐면 지금 클래스는 오리 빼고 총 네 개 이렇게 존재하는 거고, 그죠? 클래스로 만든 객체도 네 개 존재하는 거고, 각각 어, 어, 방식이 다르잖아요. 날다라고 다 똑같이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렇게 짝지어서 방식이 다른 거죠. 결과가 다른 거죠. 출력의 결과가. 그래서 일단은 해결해놨어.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제 또 중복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이만큼. 얘랑 얘랑 또 중복이네? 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해결해요? 상속? 누가 누구의 상속을 받아야 돼요? 얘가 이렇게 이렇게 지우고 그럼 해결이 돼요? 이렇게 상속받는 이유는 뭔데요? 어, 같은 걸 출력을 해야 되니까. 그럼 얘를 지워도 되지 않을까? 지워도 결과는 같지 않을까? 이렇게? 어, 이거 맞아요. 그래서 이걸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딱 이 상황을 관계로 좀 그려보면 여기에 최상단에 오리가 있고요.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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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수 있는 계열이라고 해볼게요. 왜냐면은 얘한테서는 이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의 상속을 그대로 받는 놈들은 얘랑 얘네 맞죠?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표현을 하자. 날 수 있는 계열들. 그래서 상속을 어떻게 받고 있냐? 뭐 그냥 이렇게 다이렉트로 받고 있어요. 그죠? 능력을 그대로 물려받아도 되는 애들. 근데 얘가 등장하면서 얘기는 좀 바뀌었죠. 얘가 등장을 했어요. 고무오리 쪽이야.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상속이 안 돼 있나요? 아니죠. 이거 빼버리면은 얘 손해잖아. 일단 받아. 일단 받아. 대신에 얘는 어때요? 그지? 받은 대로 행동하면 안 되잖아, 얘는. 이해돼요? 받은 대로 행동하면 안 된다의 의미. 그럼 overriding을 해서 써야 된다는 거네, 얘는. 덮어쓰기를 해서 부모한테 어, 물려받은 능력은 이름만 존재하고 내가 그 기능을 재정의해서 사용하게끔. 그리고 나서 또 등장해 뭐야? 얘 하나 또 등장했죠. 얘는 출력 결과 보니까 날 수 없는 계열이야. 그럼 일단 하나 생성을 해놓고 이 녀석이 빨대를 여기다 꼽아야 되는지 여기다 꼽아야 되는지 이런 내용이에요. 어디다 해야 돼요? 여기다 이렇게 하면 지금 꼴을 보면은 여기다가 연결을 해놓은 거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하면은 이점 보는 게 뭐야? 이점이 뭐야 여기서? 이득 보는 게 뭐야?
재정의를 안 해도
그지? 중복이 또 하나 줄어들겠죠, 이러면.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런 선택을 했대. 그럼 얘랑 똑같은 행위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는? 맞죠? 빨간색이 들어올 건데 얘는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또 파란색인 무언가로 이렇게 재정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느니 차라리 재정의 잘 되어 있는 얘 거 뺏어오면 되는 거 아닌가? 의 관계예요, 지금 이 관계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어, 오리, 얘가 흰, 청, 오, 이, 뭐 이렇게 되겠지. 어. 여기 보면은 어, 뭐 이건 사실 그냥 고민해보자의 좀 문제였고, 이 그림이랑 또 하나 제가 더 드릴 건데 보세요. 얘는 오리야. 그리고 어, 얘는 뭐랄까 흰? 아, 몰라, 뭐 상관없어. 이렇게 클래스 세 개가 있어요. 얘가 뭐냐면은 고무고 얘가 로봇이래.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냥 상황 가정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어, 어떤 능력이 있는데요. 얘는 이렇게 하고요. 또 나머지 하나는 뭐 이렇게 한대. 하나 더. 얘는 이렇게 행동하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한대. 내가 새로운 클래스를 도입을 했는데 하나는 얘처럼 움직여야 되고 하나는 얘처럼 움직여야 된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한테 빨대를 꼽는 게 나아요? 아니면은 얘한테 꼽는 게 나아? 왜? 이렇게 받으면요? 위에 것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또? 그지? 뭐가 더 나은 거예요?
답이 있나 이게? 없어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있을 수도 있어. 이 어떤 어, 안쪽에 있는 기능이 얼마나 복잡한가에 따라서. 대신에 그냥 개념만 놓고 보자면은 어디다 갖다 놓든 얘는 어쨌든 한번 overriding을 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자바에서 아까 이건 안 된다 그랬으니까, 다중상속은 불가능하다고 했으니까가 이유예요. 그래서 다중상속을 안 쓰고 억지로 문제를 해결하기도 해요. 진짜 가끔은. 방금 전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이전 문제들까지는 사실 그냥 고민에 대한 재료였고, 어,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그냥 고민해보는 거였고, 지금 상황은 뭐냐면은 여기서 기능이 하나씩 더 늘어난 거야, 지금. 그러니까 날다잖아요, 이거. 날다가 하나 있고 여기에 수영하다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 근데 method명은 다 똑같아요, 지금. method 이름은 다 똑같아. 얘네 같은 경우는 아니지. 얘 같은 경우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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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으니까 그냥 받으면 되겠네. 그럼 모양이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겠지. 얘는 지금 없는 애고. 그치? 그 다음에 얘는요? 얘랑 다르지. 이건요? 얘랑 다르지. 그래도 일단 상속은 받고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다른 무언가를 해야 돼. 저 상속해준 부모랑 다른 무언가를 해야 돼요. 이렇게. 맞죠? 결과가 다르다를 표현한 거예요, 지금. 그리고 아, 얘까지 있네. 얘는 뭔데? 누구랑 똑같이 행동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거 그대로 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 능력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행동 똑바로 하는 거잖아요, 얘는.
그죠? 여기까지 이 그림이야. 근데 이제 하나 새로 등장을 해야 되는데 새로 등장을 해야 되는데 어 이런 거예요. 얘는 로봇이래. 그래서 지금 보면은 날다는 얘랑 똑같아요. 맞죠? 수영하다는 얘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나와야지. 결과는 이렇게 나와야 된대. 이렇게 나와야 된대. 그럼 이거는 얘를 따라 해야 돼, 얘를 따라 해야 돼. 상관없다? 그럼 일단 만들까 얘를? 아, 좀 어, 그래, 여기 밑에 만들자. 일단 만들었어. 일단 만들고 보니까 이제 이런 method가 필요한 거잖아요. 얘도 만들어 주지 뭐 일단. 근데 이대로 하고 얘, 이 수영하다라는 method 안쪽에는 이렇게 들어있어야 되는 게 맞죠. 그럼 사실 잘 된단 말이야 이거는. 근데 이러면 또 중복이 발생한 거잖아요. 각각 하나씩 총 두 개. 어떻게 못하나 이거? 상속은 뭐 이렇게 꼽던 이렇게 꼽던 둘 중 하나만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해요? 얘네끼리 관계를 좀 정리해야 돼.
날다는 오리에서 상속받고 수영하다는 안쪽에 고무오리 instance 같은 거 만들어서 그걸로 호출을
다시.
날다는 그 오리를 상속받아서 해결하고 수영하다는 재정의는 하는데 직접 그 안에 코드를 쓰는 게 아니라 수영하다 기능 안쪽에서 그 고무오리 instance를 생성해가지고 그쪽에 있는 수영하다를 호출하는 건 어떨까요?
아, 문제 의도랑은 좀 달라요. 썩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예요.
더불어우리가 오리 상속받고, 네.
응? 이렇게 또
그다음에 로봇 오리도 종종 떠다녀야 되니까 고무오리를 로봇 오리한테 상속받게 받고, 네.
어, 어. 이렇게 이거 빼고
그리고 오리를, 네.
하면 돼요?
계산 하면
어, 근데 이게 맞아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걸 표현해 보자면 일단 요거 해줘야겠네.
네.
Extends 오리 해주면 되네. 그럼 여기서 지울 수 있는 건?
네.
요거 지워도 되잖아. 그럼 그대로 물려받으면 되는 거니까 이거. 그죠? 그 다음에
동물이
얘를, 그지? 어.
로고로.
얘를 이렇게 빨대 꽂게끔 해줘야겠네. 이렇게가 아니라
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리고 동물이 수영하다 지고.
얘를 지워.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완성.
어, 완성. 왜, 왜 이게 가능하지? 지금 중복 없잖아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 얘한테 이걸 그대로 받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상태일 거란 말이야. 얘는 아까는 오리의 상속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여기다가 빨대를 꽂겠대. 그럼 뭐가 들어와? 이 상태로 들어오잖아요. 그럼 얘가 해야 되는 건 뭐야? 요거 하나만 바꾸면 되는 거네. 하나만 바꿨잖아요. 그래서 그걸 얘가 또 받아먹는 거야. 이해되죠? 이거 이해 안 된다, 손. 한번 다시 잘 따져보세요. 뭐 아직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근데 이 방법은 어, 진짜 진짜 정말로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아니면은 하면 안 되는 게 맞지. 왜냐면 A는 B다. 맞아요?
아니요.
아니잖아. 이건 그렇다 쳐. 근데 여기서 틀려 먹었잖아요, 애초에. 에이비 테스트를 통과 못 하잖아, 이러면. 그러니까 약간의 억지를 부린 거예요, 이건. 해결만 하려고 억지로 한 건데 이러면은 좀 나중에 문제가 커질 수도 있다. 상속이 막 꼬여. 어, 그러면 문제가 커질 수도 있다 이고요. 얘는 이, 이 모양의 어떤 형태는 그냥 복잡한 상속이라고 표현해요. 어. 그냥 받아 먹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뭐 이런 관계적으로 봤을 때 좀 꼬여 있다 이런 경우를 복잡한 상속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문제의 답은 온전하지 않아. 어. 그렇지만 어, 억지로라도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어야 된다예요. 저는 여기까지.